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찌남이. 네, 오늘 먹을 음료수는 어, 루비. <laughs> 죄송합니다. 다시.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찌남이. 네, 오늘 먹을 음료수는 음, 오션 스프레이라는 음료수고요. 오션 스프레이. 어, 이게 이제 크랜베리 클래식, 빨간 게 크랜베리 클래식, 그리고 이 주황 색깔이 루비 레드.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두 가지 오늘 맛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크랜베리 클래식부터. 아, 잠깐만요. 어. 아. 그리고 이게 일 점 오 리터예요. 일 점 오 리터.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거죠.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굉장히 진한 맛이에요. 굉장히 진한 맛. 음. 어, 아직까지도 코로 숨 쉴 때 코에서 이, 어, 크랜베리 맛이 나요. 음. 코에서 크랜베리 맛이 감도는 그런 맛이네요. 네. 아이고. 아, 왜 요즘 이 컵을 쓰냐고 하는 게 아니라, 요즘이 아니라 이 컵은 가끔 썼고, 그리고 온, 그러니까 두 가지잖아요, 음료수가. 그죠? 어, 원래 제가 먹방 때 쓰는 컵은 써요, 맨날. 음, 저건 아까 쓰기도 했고 컵이 하나잖아요. 어, 저 컵은 하나밖에 없어요. 저 컵이 두 개라면 두 개 이렇게 놓고 먹었겠죠. 그죠?
얼음 넣고 살짝 희석해서 먹는다고요? 아, 진해서요? 음, 음. 레드 루비. 네. 아, 루비 레드. 죄송합니다. 루비 레드. 아, 자몽 맛이에요. 아, 이게 자몽이구나. 맛있어. 이게 어느 정도의 자몽 맛이냐면, 뭐 내가 자몽을 생으로 먹어본 적은 없지만 오렌지에다가 비유를 하자면은 그 오렌지를 먹을 때 그 귤, 귤처럼 하얀 색깔에 붙어 있잖아요. 하얀 색깔 겉에 붙어 있잖아요. 껍질 까면은 그 맛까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음, 그 맛도 나. 음. 어, 맛있어. 그 하얀 붙어있는 거의 맛도 살렸어요. 굉장합니다. 자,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또 이제 두 번째 먹었을 때는 맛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 와, 이렇게 두 잔 따라하는데도 역시 일 점 오 리터야. 자, 건배 아시죠? 아우, 진해. 어우, 어우, 고랜베리, 아니 크랜베리 맛이 코에서 계속 나요. 음, 고랜베리가 아니라 계속 감도는 맛, 아까처럼 똑같아. 어, 괜찮. 좀 많이 진해요. 음, 진하긴 진해요. 자, 다시 한번 이제 또 루비 레드, 레드 루비가 아니라 음.
진짜로 색깔은 살짝 당근 코랜베리 웃지 마세요. <laughs> 어, 말 실수할 수도 있지. 어. 네, 당근 색깔이랑 굉장히 비슷하죠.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좋아. 어우. 다 드실 거냐고요? 아니요, 이제 마지막 잔이에요. 막잔. 막잔입니다. 네. 에이씨. 네, 요것은 이제 루비 레드와 크랜베리 클래식을 섞은 네, 그런 음료수예요. 아니요, 주스예요. 네. 저는 스물여섯 살이에요. 네. 마셔보겠습니다. 색깔은 살짝 무슨 색깔이라 해야 되지 이게? 어... 살짝 이게 무슨 색이지? 어디서 봤는데 이 색깔을. 살짝 어... 아, 이거 무슨 색이지? 음... 어... 모르겠어요. 오, 우와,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오, 님, 님 맛도 내 맛도 아닌데요. 이게 무슨 맛이지? 아예 다른 맛이 나는데. <laughs> 아니, 이거 두 개를 섞었, 이거 두 개를 섞었는데 왜 다른 맛이 나죠? 아예. 뭐라 그러지? 왜 이렇게 됐지? 네, 아무튼 네.
신기하네요. 어, 살짝 이제 빨간색에다가 하얀색을 섞으면은 분홍빛이 나야 되는데 검은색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왜 검정 색깔이 됐지? 네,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료수 먹을게요. 오늘 먹은 거는 오션 스프레이 음료수고요. 이거는 크랜베리 클래식, 요거는 루비 레드. 안녕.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찌남이. 네, 오늘 먹을 음료수는 뭐냐면은, 잠깐만요. 오션 스프레이. 네, 오션 스프레이라는 음료수고요. 이거는 루비 레드. 그리고 요거는, 아 잠깐만, 루비 레드, 아 루비 레드, <laughs> 잠깐만요. 다시.